아이고, 인기 있는 것도 피곤해요. 저리 가. 이거 가자 얘들아, 재밌을 거야.
무슈 가가멜 브라보.
<laughs> 밤늦게까지 놀다 가자. 에? 알라카 돌아라. 오, 풍경이 꼭 그림 같다가. 생각해봐. 네 비밀의 약 제조법이랑 나의 강력한 마법, 이 둘을 합치면 세상에 못할 게 없을 거다.
그렇겠지. 근데 말이야, 지금 재밌게 놀자. 좀 더 빠르게.
아, 조심해.
예! 정말 재밌지?
재미는 무슨 재미? 가가멜 박명수와 함께 스머프 잡으러 출발! 너희들은 내가 만들어낸 스머프 잡는 미끼들이다.
안녕!
이름하여 말썽쟁이들.
안녕, 영아.
정말이지 못 말린 녀석들이야. 가자 말썽쟁이들. 스머페트를 납치해서 그 아이의 비밀을 알아내야만 진짜 스머프가 될 수 있다. 내가 바로 1인자다.
주인님, 저한테 맡겨주세요. 꼭 잡아올게요. 잡았다. 안 돼! 스머페트를 끌고 갔어. 잘 있어라, 스머프들. <laughs>
스머페트를 구해야 돼요. 도와주겠소?
투덜이가 애교 한번 부려주면.
자, 됐냐?
올여름
좋아, 작전 개시. 뭐부터 하면 되지? 당장 스머페트를 내놔!
알라카! 안돼! 파란만장 가짜 스머프 대소동.
우리가 쟤를 꼬셔서 우리 편으로 만들자.
말썽쟁이!
그럼 스머프의 비밀을 말해주겠지. 가자, 스머페트! 이제 말썽 필 시간이야!
스머페트가 말썽쟁이랑 놀다니 말도 안 돼요.
안 돼!
너무 걱정하지 마라. 어떻게 태어났는지보다 어떻게 사는지가 더 중요하단다.
출발!
나만 밉상인 줄 알았는데.
야옹아 가자!
양쟁이야!
이런 정통으로 맞았어.
개구쟁이 스머프2 빵빵대지 마! 멍청한 것. 8월 1일 극장에서 만나요.